경북에 대형 산불이 발생한 지 넉 달이 지났는데요. 안동에선 산불로 집을 잃은 이재민들이 새로 짓거나 고친 자신들의 집에 속속 입주하고 있습니다. 임시주택 살이의 고단함을 뒤로하고 드디어 정상적인 일상을 시작한 이들을 김지홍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불탄 산 아래 단층 벽돌집이 들어섰습니다. 지난 3월 산불로 집을 잃고 그 자리에 다시 지은 새 집입니다. 주택 전소로 지급받은 지원금에 화재보험금을 보태고 대출까지 냈습니다. 예전 집만은 못하지만 6 식구가 편히 머물 내 집이 있다는 사실에 마음만은 푸근합니다.
일단은 우린 식구가 막 적으니까 얼른 이제 막 그래가 이제 더 빨리 시작을 했지. 집을 지어가 이래 오니까 손주들도 막 좋아하고.
대피소 텐트에서 호텔방, 임시주택까지 전전한 지난 넉 달은 말 그대로 악몽이었습니다. 예기치 못한 재난에 빚까지 떠안은 처지에도 도움을 준 이웃의 마음을 더 깊이 새깁니다.
회사에서 큰 도움을 제일 많이 줬고, 왜냐하면 그나마도 집을 빨리 지지 고마운 마음을 받아서 내가 또 더 열심히 살아요.
경북 5개 시군에 설치된 산불 임시주택은 2,500여 채로 최장 2년까지만 머물 수 있습니다. 민가 피해가 컸던 안동에선 이재민 10가구 중 6가구가 주택을 새로 짓거나 고치는 등 터전을 재건하고 있습니다. 자치단체는 취득세 면제 등 혜택을 주며 타 지역 이탈을 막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감면하고 있고요. 건축협회 설계비도 산불 피해 주택 복구에 전 이재민들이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지적 측량 수수료 감면, 그리고 별도의 건축사 협회에서 설계비 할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산불의 아픔을 딛고 일어선 이재민들, 상처 위에 다시 지은 터전에서 예전의 일상을 조금씩 되찾아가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지용입니다.